금년 추수감사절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에 우리가 QT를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동안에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진리를 찾게 되고 또 비유하시는 말씀 천국 청년의 그 이야기며 또 포도원 주인의 마음 그리고 또 70번, 7번 이렇게 용서하라는 그 마음을 갖다가 배움으로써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우리 행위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시는 영성을 찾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천국에 우리를 찾게 하기 위하여서 오늘 오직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은혜로 축복과 영광을 영생을 갖다가 얻게 하여 주시니 우리가 천국의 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를 갖다가 생각하면서 우리 오늘 하루를 보내고 또 즐겁고 즐거운 마음으로 모든 것이 평화롭고 평강과 감사와 모든 것을 잘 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Happy Thanksgiving.